게임하면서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고 공부해야되는것도 많아서 모바일 RPG가 부담스럽게 느껴지셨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가볍게 즐기기 좋으면서 게임성도 좋은 모바일 RPG게임 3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시죠. 모바일 RPG게임 추천 3위로 선정된 아케인 나이트 키우기입니다. 2025년 5월에 출시한 아케인 나이트 키우기는 다운로드 수 5,000회 이상, 리뷰 100개, 평점 4.4점으로 신작 게임이라 아직 유저 평가가 부족한 모습입니다. 아케인 나이트 키우기는 방치형과 hack and slash 액션을 결합한 RPG로 게임은 자동 전투와 스킬 시스템을 통해 누구나 손쉽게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방치형이 아닌 타격감 있는 스킬 연출과 강력한 보스전을 통해 액션의 재미도 함께 제공합니다. 전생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무한 성장 구조는 캐릭터 육성의 재미를 극대화했으며 전설 장비와 랜덤 옵션 파밍을 통해 나만의 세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강화 시스템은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처음 접하는 유저도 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아이템 조합과 다양한 스킬 조합이 더해져 전략적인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짧은 시간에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구조 덕분에 출퇴근 시간이나 짬날 때 가볍게 플레이하기에 적합하며 독특한 그래픽 스타일과 중독성 있는 효과음은 게임의 몰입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방치형 게임이지만 성장과 액션의 재미를 모두 갖춘 아케인 나이트 키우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모바일 RPG게임 추천 2위로 선정된 슬레이 더 타이탄입니다. 2025년 4월에 출시한 슬레이 더 타이탄은 다운로드 수 1,000회 이상, 리뷰와 평점은 아직 없는 신규 게임입니다. 전략과 운 그리고 덱 구성의 재미를 모두 담은 카드 RPG 슬레이 더 타이탄은 덱 빌딩과 던전 크롤 요소를 결합해 싱글 플레이와 멀티플레이 모두에서 깊이 있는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적, 마녀, 로그 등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이들이 보유한 스킬 카드를 조합해 자신만의 덱을 만들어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매번 달라지는 선택은 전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 전략적인 사고가 요구됩니다. 싱글 플레이에서는 강력한 7인의 타이탄이 가로막는 발할라 던전을 탐험하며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멀티플레이에서는 다른 유저와 협력하거나 경쟁하며 최적의 조합을 시험하게 됩니다. 특히 경쟁의 첨탑 콘텐츠는 매번 주어지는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해 올라가는 구조로 자신이 소유하지 않은 캐릭터도 실험할 수 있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신작 게임인 만큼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며 전략적인 선택과 캐릭터 조합이 승패를 가르는 카드 RPG를 좋아하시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직 1.6%의 시청자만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십니다. 저의 특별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모바일 RPG게임 추천 1위로 선정된 트리플 판타지입니다. 2016년 2월에 출시한 트리플 판타지는 다운로드 수 100만 회 이상, 리뷰 2.5만 개, 평점 4.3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트리플 판타지는 3장의 카드 조합으로 전략의 재미를 극대화한 카드 배틀 RPG로 도트 그래픽 기반의 캐릭터들과 포커 룰을 차용한 전투 시스템을 결합해 간편하지만 깊이 있는 전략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각 카드는 속성과 직업 계열이 달라 조합에 따라 공격력이 배로 상승하며 더블, 트리플, 스트레이트 등 다양한 전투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카드의 등급보다 조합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략적인 덱 구성 능력이 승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300종 이상의 영웅 카드를 수집할 수 있으며 손오공, 토르, 삼국지 캐릭터 등 익숙한 영웅들도 도트 그래픽으로 등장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500회 무료 소환 이벤트와 무한 선별 뽑기 기능이 추가되며 신규 유저와 복귀 유저 모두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가벼운 용량과 세로형 인터페이스로 언제 어디서든 즐기기 좋고 실시간 부터 다양한 던전 콘텐츠까지 질릴 틈 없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략과 수집 그리고 반전 매력을 모두 갖춘 카드rpg 트리플 판타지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매주 좋은 게임들만 추천드리겠습니다.